두 봉다리 사면 10,000원이 넘네? 자기야, 뭐 하세요?
응? 언니랑 통화하고 있어.
통화하고 있어?
응.
목소리 안 들리는데?
어? 아니, 아니. 메시지 보내주고 있는데 언니가 치즈, 염소 치즈 먹어봤대?
메시지. 에?
이상하게 생겼지?
염소 치즈는 또 처음 들어보는데. 러시아 가서 맛있는 거 혼자 먹고 있구만.
그러니까 나한테 계속 맛있는 거 보내주고 있어.
택배로 좀 보내달라고 해. 맛있는 거 혼자 먹지 말고. <laughs> 아, 근데 치즈 보낼 수 있나?
진짜.
소세지는 못 보내잖아, 칼바사는.
응, 안 돼. 치즈도 안 돼.
국제 택배가 안 돼?
응. 응, 응, 맛있어 보이는데.
아쉽네. 오늘 우리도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러면. 이거 뭔지 알아?
맞아. 짜파게티. 내가 좋아하는 짜파게티. 너구리? 이거는,
짜파게티랑 너구리 하면 생각나는 거 없어?
어, 나 이거 먹어본 적 없어. 한 번도.
아, 진짜 너구리를 안 먹어봤다고?
어, 안 먹어봤어.
한국 3년 살면서? 야, 어떻게 너구리를 안 먹어볼 수가 있지?
아니, 근데 들어본 적 있긴 한데.
자, 그 영화 기생충 알잖아. 자기 봤다는 거 러시아에서 엄청 좋아해.
엄청 좋아해.
<laughs> 거기 짜파구리 먹는 장면 안 봤어?
응. 그 짜파게티 비슷한, 아, 거기 그 부잣집에서 그 아들한테 그거 해주는 거?
응, 맞아, 맞아. 응. 자기 그때 그거 먹어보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전에?
응, 맛있어 보였어.
응, 그래서 내가 오늘 한번 실력 발휘해서 <laughs> 아니, 아니, 들어봐, 들어봐. 그냥 짜파구리 아니고 한우 들어간 짜파구리.
응. 아, 한우.
딱 영화에서 나온 그대로
뭐, 그거 맛없게 할 수가 없지.
한우 들어가면 무조건 맛있어.
응. 여기 다 스파트라가 있잖아.
오늘의 주인공?
주인공이야?
자기 얘기한 건데?
아, 아. <laughs> 소고기인 줄.
이거는 채끝살.
체크살?
채끝살 먹어봤나?
아니? 몰라.
기생충에서도 채끝살 넣고 짜파구리 끓이거든.
아, 진짜 그렇게 자세히 알 거야?
<laughs> 또 짜파구리 하면 김치가 빠지면 섭하죠?
맞아.
작년에 어머니가 김장김치를 보내주셨는데 와이프랑 올랴가 <laughs> 개눈 감추듯 김치를 다 먹어버려가지고
응, 세 명에서 다 먹어버렸어.
<laughs> 아니 너무 빨리 먹었어.
언니가 너무 김치 좋아해가지고 다 먹었어.
그래서 저희가 아 이제 김치 없어서 어떡하지 이러던 찰나에 얼김치라는 곳에서 저희한테 김치 3종 세트를 보내주셨거든요.
응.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맛있었어.
김치가 다 같은 김치겠거니 하고 생각했는데 저희는 이제 <laughs> 요거 다 먹으면은 또 시켜서 또 먹을 생각이거든요.
응. 맞아, 맞아. 나 더 먹고 싶어, 이거.
원래 사 먹는 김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특유의 조미료 맛이 나가지고 여기 김치는 조미료를 아예 안 쓴대 자기야.
응, 맞아.
그래서 그렇게 깊은 맛이 난 거야.
진짜?
<laughs> 젓갈만으로 감칠맛을 내는 거야.
진짜 너무 맛있어서 놀랐어, 정말.
너무 맛있어?
응.
무려 32년 전통의 전라도 김치라니까?
나 원래 사 먹는 김치 진짜 싫어하거든? 이거 진짜 시어머님 담겨주신 김치 같다. 진짜로.
<laughs> 왜 그런지 알아?
왜?
엄마도 전라도 출신이거든. <laughs> 같은 전라도 김치니까 그러지.
아하! 아, 전라도에서 진짜 요리 잘한다고 들었어.
전라도 음식이 맛있어.
응, 엄청. 따다!
<gasps> 와, 양념 미쳤어.
오, 진짜 너무 진짜 먹을직스럽게 생겼어.
여기는 무조건 주문 즉시 당일 제조, 당일 배송해준다고 하시더라고. 무슨 말인지 몰라? <laughs> 엄청 신선하게 김치가 온다는 뜻이야.
진짜?
<laughs>
아, 당일 가능해?
응.
나 말이 안 돼.
<laughs> 말이 안 돼.
진짜 믿을 수가 없어. 우리 원래 김치 그 마트에서 보는 거 다 이렇게 이미 만들어주는 거 있잖아.
우리도 주문 다음날 바로 받았잖아, 아침에.
응, 신기하다.
응.
너무 맛있어 보여, 어떡해.
이거는 파김치, 이건 석박지.
석박지.
맛있는 소리 나지.
오, 아, 구워, 빨리. 구워주세요. 헐.
맛있겠쥬?
맛있겠쥬? 오, 오이.
반만 넣어야 돼, 얘는. 다 넣으면 안 돼. 얘를 100%. 황금 비율.
황금?
짜작하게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맛있겠다. 엄마,
장모님 짜파게티 되게 좋아하시잖아.
맞아. 엄마가 부럽겠다.
이거 한번 드셔보셔야 돼.
음. 예쁘다. 나 이거 식당 사진에서만 봤는데.
와, 비주얼 미쳤다.
비주얼이 진짜 미쳤다. 김치랑 같이. 맛있겠다. 오빠가 먹으면 안 되겠다.
맛있겠다. 거의 안 되는데?
<laughs> 나만 먹어야겠다. <laughs> 너무 맛있어 보여. 우와. 아, 소리가 너무 야한데?
기름져, 기름져.
아, 나 기름진 것만 좋아해. 뭐, 마시는 거잖아. 우와. 음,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어?
짜파게티 그냥 먹는 것보다 너구리 넣어서 엄청 맛있어.
매콤하지?
매콤하고 더 고소해졌어.
고소해졌어?
음.
김치. 너무, 너무 맛있어 보여, 진짜로. 음, 음, 음. 들리지?
음.
우리가 씹을 때 들리지?
아삭아삭한 소리?
음, 맛있다.
식감이 되게 아삭아삭하지.
엄청.
나도 찢어줘.
어떤가?
김치.
오빠는
매콤하.
이거? 이거 먹어. 좋아하잖아.
아, 맛있어.
김치 진짜 미치게 맛있어.
감칠맛 장난 아니야.
와!
반갈죽. 아, 소리 되게 아삭아삭해.
그치?
식감이 이게 일반 배추가 아니라 특허받은 황금 배추로 김치를 담가서 엄청 아삭아삭해.
응, 응. 어쩐지 이렇게 맛있어. 면 하나 더 먹고 싶다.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나도 한 장?
이거 내 건데. 드세요, 드세요. 나 남편한테 아깝지 않아요.
내가 요리했는데. <laughs> 선심 쓰는 거야.
나한테, 나 위해서 요리 하는 거 아니었어?
아, 계란 후라이 깜빡했다.
계란
계란 후라이 딱 하나 올려줘야 되는데.
음, 진짜 대박이야. 굉장히 맛있어.
고기랑 김치랑 너무 잘 어울려.
그러니까. 생각보다 맵네.
매워?
어. 러시아 사람 특징 하나 있어. 그 매운 거 먹을 때 콧물이 나.
한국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아, 진짜?
사람은 매운 거 먹으면 콧물이 나와, 자기야.
응. 아, 진짜? <laughs> 응.
몰랐어?
언니가 여기 왔을 때 항상 국물이 나서 좀 창피했대.
나 우는 줄 알았어, 울려.
<laughs> 하는 거
아니, 갑자기 밥 먹다 울길래 그렇게 맛있나?
맛있지?
자기야, 파김치도 한번 돌돌 말아서 먹어봐.
응.
원래 짜파구리랑 파김치랑 궁합이 진짜 좋아.
진짜? 근데 김치가 그 맛이 되게 깊숙해. 고기랑 잘 어울리는 거야.
조미료를 하나도 안 쓰고 젓갈.
아, 새우랑 그런 거 들어가는 거? 응.
그런 재료들로만 양념을 낸 거라서 맛이 깊을 수밖에 없지.
응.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새우 맛이랑 마늘 맛이랑 되게 잘 느껴져. 그것 덕분에 아마 이렇게 깊숙한 맛 내는 것 같아.
깊숙한 맛이야.
음.
표현력도 좋네.
진짜 딱 집에서 담궈 먹는 김치 맛 아니야?
음.
아, 재구매율이 높은 이유가 있다니까. 리뷰가 되게 좋잖아.
어머님 만드신 김치 같다.
엄마도 이거 맛있게 먹을걸?
음.
<laughs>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진짜. 신기하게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려.
음.
응? 드세요. 나 석박지 되게 좋아하는데.
자기 국밥집 가면 석박지 국밥보다 더 좋아하잖아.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석박지도 맛있네.
음.
맛있어.
석박지 있으면 나 그냥 과자 대신 먹을 수 있는데. 음, 음, 음. <laughs> 음. 진짜 대박이야. 나 이제 김치 없이 못 살아.
거짓말 하지 마.
아, 진짜로 못 살아. 내가 읽어봤는데, 그 러시아에서 먹는 배추 반찬 있잖아.
음,
그거랑 김치랑 확인해봤는데, 뭐가 더 건강에 좋은 건지 실험해봤는데, 둘 다 건강에 좋은데, 근데 김치가 더 좋아.
음,
새우 들어가니까.
음. 배 안 불러?
음, 아, 아직도.
그냥 짜파구리 먹어봤으니까 다른 라면도 섞어서 먹어보고 싶지 않아?
음. 삼양이랑 엄마가 <laughs> 먹은 것처럼. 엄마가 그때 러시아 갔다 왔을 때 짜파게티랑 삼양 섞었잖아.
음, 음.
섞어서 먹어봤더니 진짜 맛있대. 훨씬 맛있대.
장모님 그냥 삼양라면을 매워서 못 드시니까 섞어 드실 것 같은데. <laughs> 매운맛 중화시키시라고.
아, 맞아. 매운 거 못 먹어서 섞였어.
세 개를 끓일 걸 그랬다.
응.
자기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어.
아, 너무 맛있어.
원래 좀만 먹어도 배부르다고 하잖아.
응. 오빠가 맛있는 걸 해줄 거라고 했길래 내가 오늘 가볍게 먹었어, 밥을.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죠?
이 김치 이거 마지막인데 어떡해? <laughs> 벌써 다 먹어가네?
안 돼. 시켜줄 거야?
아,
언니도 이거 엄청 맛있게 먹을 거야. 이거 나중에 언니가 올 때도 시켜야 되고.
김치가 너무 맛있어.
응.
배불러, 근데. 엄청 맛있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맛있는 얼김치 한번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일주일 동안 최대 55% 할인으로 진행된다고 하니까 특히 5kg 구매하시면은 석박지 1kg도 무료로 드셔보실 수 있거든요.
진짜?
5kg 배추김치를 주문했는데 석박지가 1kg이 공짜예요.
와, 좋은데. <laughs> 어, 굉장해.
굉장히. 한 품목만 주문하셔도 무료 배송이니까 꼭 한번 주문하셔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잘 먹었습니다.